슈가입니다. 제가 오늘은 공지 겸 뭐를 할 건데요. 이건 그냥 심심해서 가져온 거고요. 그 제가 오늘 아니면 다음 주에 키네틱 샌드를 사러 가요. 지금 근데 배보다 배꼽이 더 크더라고요. 택시를 타고 갔는데 아빠가 시간이 안 되셔서 엄마는 운전을 잘 못하셔서 택시를 타고 갔는데 택시가 만 원이고 키네틱 샌드가 만 육천 원 정도 해서 음, 배꼽이 더 작긴 한데 진짜 비싸죠. 그래가지고 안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엄마가 최대한 가려고 노력은 하신다고 하시니까 기다려봐야겠죠? 그리고 제가 심심하니까 아침에 심심하시죠? 하실 것, 할 것도 없고 핸드폰 보면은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. 그 저랑 댄스업 하실 분입니다. 방금 전에 엄마가 갔다 오셔서 이건 다 풀어놨어요. 그냥 그냥 다 풀었는데 다시 묶어올게요. 네, 아무래도 못 먹겠네요. 그냥 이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충전하면서 하는 거라 되게 힘들게 하고 있어요. 잠시만요. 제가 또, 제가 또 그 댄스업 하실 분을 구하는데요. 클래식이고 제목은 어, 채널 오고요. 제목은 룸 제목은요. 댄스 하시는 분들 중에서 룸 제목은 슈가 가슈이고 그 다음에 어, 패스워드는 일이삼입니다. 많이 많이 와주세요. 아, 그리고 키네틱 샌드 사면은 그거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